안녕하세요, 찬스님들. 오늘은 이찬원님이 광고하는 치킨더홈 주문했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에 보면은 아직까지 찬원님 사진은 아직 없네요. 열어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 간장치킨 좋아하는데 간장치킨 한번 먹어볼게. 단짠이네, 단짠. 간장치킨인데 너무 맛있습니다. 간도 딱 맞습니다. 양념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달면서 약간 매콤한 맛도 나면서 닭이 부드럽고 맛있네요. 멘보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정말 맛있네요. 맛있습니다. 짜지도 않으면서 간도 딱 맞고 정말 맛있네요. 찬스님들도 한번 시켜 먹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